안녕하세요, 미니그린티입니다. 오늘은 당근 토핑 스틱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은 상관없이 그냥 나오는 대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영상이 한번 끊겼었어요. 영상이 한번 끊겼어가지고 미리 색깔을 섞어놨어요. 정말 마술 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아코 점토 있죠? 이아코 점토에다가요, 개나리색 물감, 주황색 물감, 레몬색 물감을 써봤어요. 네, 대충 그럴 것 같고요. 비율은요, 4분의 2가 개나리색, 그리고 4분의 1이 주황색, 또 4분의 1이 레몬색, 이렇게 이아코 점토, 이 정도? 한 요 정도 준비해주시면은 색깔이 이렇게 섞여요. 이아코 점토는요, 여러분, 이아코 점토는 마르면 색깔이 진해지기 때문에 조그맣게, 아니, 그러니까 색깔을 한층 낮게 해주셔야지 굳었을 때 색깔이 이쁘거든요. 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시고, 전 스틱을 이렇게 많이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줍니다. 그럼 한 이렇게 3개가 나오죠? 그냥 이렇게 색깔하고 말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내 도트봉이 더럽다. 도트봉 좀 닦아줘야 돼. 아, 폴리머 클레이로 하려고 그러다가요, 폴리머 클레이가 굉장히 아까워서. 자, 오늘 이거 왜 안 깔았냐면요, 이게 그게 너무 질린 것 같아서 새로 하나 사려고요. 그때까지만 요 판, 요거 그냥 이렇게 할 거고요. 당근 같지 않아요? 당근. 이렇게 그냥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점점 옆으로 펴주세요. 저한테 어머, 왜 쟨 저렇게 당근 토핑을 만들어? 그러면은 그냥 뒤로 가게 하신 다음에 구독 한번 누르고 가시면 되니까 뭐라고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말아 해주시면은 이렇게 길쭉길쭉한 당근 토핑이 완성이 됩니다. 죄송해요, 저 이렇게 써요. 이렇게 하고 말은 그냥 칼로 잘라서 이렇게 씁니다. 제구복 같은 건데 이제.
이렇게 됐고요. 노란색 절대 아니에요. 노란색 절대 아니고 가까이서 보면 주황색인데 빛을 제가 지금 스탠드를 켜고 해서 하는 거고 당근 색깔 한 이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네모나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네모나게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스틱 만들어 볼게요. 제가 찌봉투 적는다고 했는데 계속 못 적고 있죠. 그 점은요 이해 부탁드리고 제가 이 영상 찍은 다음에 바로 올릴 거예요. 네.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를 어머나, 네모나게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끝! 자, 이렇게 하면 끝! 자, 이렇게 되고 괜찮잖아요. 제가 이때까지 미니어처 영상 올린 것 중에 제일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굉장히 쉬웠기 때문이죠. 이렇게 미니 그린티는 쉬운 정보만 알려드린답니다. 그러니까 구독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죄송해요. 정신 떨었죠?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망한 것 같아, 다시. 어떤 분이 질문하셨는데 제 영상 댓글로 지금 미니어처 유튜브 하시는 분들 실친이 누구누구 있냐고 물어보셔서 그분을 위해 지금 대답해드릴게요. 미니몽님, 네. 채널 구독하시면요 귀여운 원숭이 그림이 있어요. 네, 귀여운 원숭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게 미니몽입니다. 자, 그 다음 차인꽁. 아이유가 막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 입체 현상처럼 돼 있는 그런 막 로고 돼 있는 분이고요. 구독자는 아직 20명조차 안 됐지만 미니어처 만드는 걸 보면은 한 구독자 130명 넘게는 있을 그런 분이고, 130명도 아니지, 한 200명 정도 있지. 그런 분이고, 갑자기 얘를 만드니까 얘가 너무 커 보인다. 그러고 요즘 하신 미니어노님 구독자 이제 180명 좀 있으면 될 것 같아. 180명 좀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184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미니라부케님, 미니언님이랑 삐까삐까 하는 사이. 자, 미니라부케님도 굉장히 섬세하게 잘 만드세요. 미니라부케님도 굉장히 막 되게 섬세하게 현실적이게 만드시고 되게 잘 만들어요. 진짜 잘 만들고, 네, 그럽니다. 이렇게 당근 토핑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샷 이렇게 나왔습니다. 절대 노란색 아니고요. 아, 진짜 안 되겠다. 색깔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주황색이에요. 당근 빛깔 나죠? 실제는 그냥 주황색입니다. 네, 이렇게 당근 토핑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그럼 바니쉬 발라줘 볼게요. 아, 여기서 끝나면 살짝 아쉽죠? 네, 바니쉬를 짜주고 오겠습니다. 방금 나 레진 짜주고 옵니다를 바니쉬 짜주고 옵니다 그런 거지. 그죠? 그런 거죠? 죄송합니다. 말실수가 났어요. 바니쉬를 가지고 올게요. 우선은 얘가 지금 뭐지? 얘 누구냐? 얘 종이 포스트잇 해놨는데 이 종이가 들떠 있어가지고 지금 스티커로 붙이고 이렇게 됐다. 저기다가 바니쉬 가지고 왔다. 이거 미니몽님이 주신 거. 현재 미니딸기님도 있고요. 미니딸기님, 잠깐만. 지금 바니쉬하고 유광하고 무광하고 헷갈려서 얘가 유광이거든요. 뭔가 다 눈이 안 좋은가. 이렇게. 오케이. 어! 띠로리리. 따로라라, 따로라라, 따다. 아니, 뚜껑을 엽시다. 제가 뚜껑을 열고 하는 형이라. 자, 이렇게 뚜껑을 열어줬고요. 미니몽아 잘 쓰고 있어. 네, 이렇게 지금 제가 소개 안 한 분이 있나? 요즘에 하는 분들 중에 소개 안 한 분이 있나? 네, 제가 아는 사람이 있나요? 아 맞다. 유튜브계 달콤한 미니님. 으얼! <laughs> 달콤한 미니님. 아, 실진 아닌데? 같이 있는데. 어쨌든 그러고 있고. 뭐, 그러고 있고. 실친 중에는 끝난 것 같아요. 아, 길냥이님. 길냥이님 지금 구독자가 얼마 없어요. 구독자가 얼마 없어가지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도트봉이 더러워서 도트봉을 좀 닦고 있어요. 제가 도트봉을 매우 사랑해요. 왜냐면 도트봉이 뭔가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이쁜 것 같아, 도트봉이. 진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핫. 아, 이따 물로 씻어야지. 최대한 깨끗하게 해가지고 왔고요. 네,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당근 토핑 이렇게 올려주세요. 아유, 키도 커. <laughs> 아, 안 돼! 자, 이렇게 놔주시고 큰 걸로 할게요. 엄청 살살 발라줘야 돼요. 어휴, 자태가 아주 그냥 비싸. 타임. 아니야, 글로 가지마, 글로 가지마, 일로 와. 넌 내려가지 말고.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안 움직이면 안 되지. 붙으면 안 돼. 이렇게 바니쉬를 살포시. 아, 제가 바니쉬를 달티닌 걸 사려고 해도 엄마가 미쳤어! 이렇게 비싼 걸 사! 이래가지고 엄마 그때 밥값을 계산하려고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가격을 할인한 줄 알고 할인 쿠폰이 끝나가지고 기분이 우울하셨었는데 할인센터를 갔거든요, 그때. 그래서 사려고 했는데 엄마가 쿠폰이 다 기간이 만료된 거라서 그때 기분이 우울하셨다가 그 안 좋은 기분을 나한테 쏟아보내가지고 진짜 내가 그 실현 당해가지고 진짜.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요거를 어디다가 놔야 될 것 같아. 어디다가 될 것 같아. 잠시만요. 네, 놓을 곳에다가 놓겠습니다. 이거는 딴 걸 해야 돼. 잠깐만 여기 있어라. 뭐야, 여기 안 채워졌잖아. 왜 이래? 진짜 꼴불견 진짜. 또 진짜 끝까지. 이렇게 윤기가 철철철 나게 놔주시고 두 번째 거. 저는요 항상 토핑은 윤기가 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토핑 윤기가 안 나면 음식에 빛깔이 없어. 왜냐면 음식 어차피 막 소스 같은 거 섞일 거는 그렇잖아요. 근데 막 특히 막 과일 토핑 같은 거 윤기 진짜 없으면 진짜 짜증나거든요. 진짜 이번에 바니쉬 너무 맛있었어. 짜증나. 아껴 쓰자. 아껴 써. 자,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자, 또 단주고 마지막 거는 여기 발라져 있는 걸 써야 되겠다. 자, 이렇게 바니쉬 대충. 아, 네가 그거 다 먹으면 어떡해, 바보야. 아, 죄송합니다. 자, 어린이 여러분, 이렇게 나쁜 말은 배우면 안 돼요. 엄마 걸로 만약에 제가 보고 계시다면 그냥 구독 버튼 보고 아름다운 뽀로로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왜냐면은 어린이 여러분들은 바보라는 말을 쓰면 안 돼요. 하지만 내가 우리 아빠가 산타클로스 분장을 하고서, 제가요 산타클로스가 없다는 걸요 몇 살 때 알았냐면요, 4살에 알았거든요. 제 산타클로스는 없다고 믿었어요. 왜냐면 어렸을 때 아! 산타클로스가 왜 있어? 뭐 어떻게 사람이 하늘에 날아다녀? 도라에몽도 대나무 헬리콥터 타고 다니는 거를? 도라에몽도 못 날아가지고 대나무 헬리콥터 타고 다니는데 어떻게 할아버지가 날아가 힘든 몸에. 그러다가 결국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없다는 거를 저희 오빠님께서 알려주셨죠. 잔인한 우리 오빠. 나쁜 우리 오빠. 동심파괴 오빠. 어린이 여러분, 산타클로스는 있답니다. 자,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자, 그 다음 타자. 마지막. 오케이. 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얘네를 좀 발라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칠해주고, 잠시만요. 왔고요. 다 칠해줬고요. 네, 다행히 바니쉬 쓰지 않았죠. 왜냐, 난 알뜰하니까. 아, 진짜 미니몽이가 너무 많이 줘서 감격받았는데 그때. 됐다. 이렇게 바니쉬 얼마 안 남았고 다 하고, 이렇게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당근 만들기 토핑 하는 거였고요. 오래 걸린 점 죄송하고요. 네, 그러면 다음 편 체크리스트 적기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